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포토의 박소희.
김효정입니다. 네, 오늘 소희 씨가 가지고 온 사진은 박근혜 대통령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 세월호 침몰 사고 직후 진도 체육관을 찾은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입니다.
네. 네, 박근혜 대통령이 울고 있는 여자아이의 뺨을 어루만지고 있는데요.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 이 국민이 참 많이 가슴을 아파했는데 이 여자아이가 바로 권지영 양입니다.
네. 네, 온 가족이 제주도로 이사를 가다가 이제 한 살 많은 6살짜리 오빠가 구명조끼를 직접 입혀줘가지고 혼자 구조된 5살 권지영 양이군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이 권지영 양은 고모의 손에 또 보살핌을 받는다고 하는데 이 권지영 양뿐만 아니라 또 더 많은 아이들과 가족들이 사랑하는 가족을 또 잃었습니다.
네. 네. 네, 제가 기사를 봤는데 권양처럼 가족을 잃은 또 아이가 또 있다면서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 조요셉 군이라는 아이인데요.
네.
그 아이도 또 이제 똑같이 엄마와 아빠 그리고 형이 또 실종된 상황이라고 합니다.
네.
네, 이번 세월호 침몰에 정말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렇게 많은 사상자를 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아무래도 가장 큰 이유는 승객들을 버리고 가장 먼저 탈출한 선장이겠죠.
그렇죠. 이 선장 아주 문제가 참 많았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, 바로 우리나라의 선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가 이렇게 큰 위기를 맞았는데 이렇게 선장 역할을 정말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